자, 기포들 나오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화분 자체에서 이렇게 공기가 방울방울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렇게 빼놓잖아요. 빼놓으면 순식간에 마릅니다. 그래서 이거 한 물기가 마르는 게 한 10초? 자, 볼게요. 또 벌써 다 말랐어요.
아, 그만큼 물마름이 좋다는 거죠?
<laughs> 자, 매니저님 한번 손 넣어보세요. 저는 지금 물기가 있어서. 물기.
여기 안에 지금 제가 담갔다 뺐잖아요. 물기가 한 개도 없어.
물기 하나도 안 묻잖아요.
네.
그만큼 이 물마름이 너무 좋은 화분이에요.
우와.
자, 안녕하세요. 이것도 다른 화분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코사지와 꽃화분들이 있는 여기는 재라믹스 공방입니다. 재라믹스 공방인데 제가 1탄으로 우주분을 소개시켜 드렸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 재라믹스 공방에는 이렇게 코사지 화분과 이 꽃 화분들도 이렇게 많다는 거. <laughs> 자, 볼까요? 이렇게 아직 이제 굽기를 기다리는 이렇게 코사지 화분들도 이렇게 많습니다. 혼자 또 많지 하기 때문에 수량은 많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또 하나하나 다 작품이잖아요. 소재분들은 하나하나 작품이니까 한번 써보시는 건 괜찮고요. 제가 1탄에 보시면 정말 물마름 <laughs> 한번 제가 시연을 해드렸잖아요. 물에 딱 담갔더니 그냥 공기가 뽀글뽀글 나오면서 다 통하고 빼내자마자 진짜 5초 만에 안에 물기가 하나도 없는 거, 그런 통풍성이 좋은 화분이에요. 이 재라믹스 공방 화분 한번 궁금하시잖아요. 한번 써보십시오. 또 사장님이 직접 직판매로 우리 또 유튜브 우리 구독자님께 판매하는 거니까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재라믹스 공방 화분은 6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그 이하로는 택배비가 따로 부과됩니다. 자, 1번 화분입니다. 1번 그린분입니다. 그린분. 자, 흑토의 그린분이고요. 사장님, 이것도 속파기 기법인가요?
아, 요거는 밀어서 한 거.
아, 요거는 밀어서 한 거고, 대부분이 속파기 기법인데 요거는 속파기 기법이 아니야.
네.
네.
이렇게는 밀어서 하고 다 속박이에요.
아, 여기 분은 이렇게 좀 매끈한 아이들은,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속파기 기법은 아니고요. 자, 해바라기와, 아, 요거 야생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재라믹스 하고 써 있고요. 요거는 11, 입구가 11이고 높이는 10.5고요. 얘는 11.5에 높이는 12. 반대로 됐네요. 이게 11이고 10.5, 11.5 곱하기 12. 이렇게 해서 두 개 세트에 6만원에, 자, 6만원 이상이면 택배비 무료니까 요거는 택배비 무료였겠지요. 그린분 세트입니다. 이것도 그린분 세트 2번입니다. 자, 요거부터는 이제 속파기 기법이네요. 여기 손자국 있네요. 자, 요거, 11 곱하기 11이고요. 10.8 곱하기 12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종이컵과 비교하라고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종이컵과 비교하시고요. 자, 2번 세트도 요것도 두 개 세트에 6만원입니다. 자, 재라믹스 공방에 이 아이는 속파기 기법이네요. 자, 속파기 기법은 좀 고가의 화분이에요. 그냥 우리가 밀어서 하는 화분이나 또 물레분하고 다른 분이거든요. 자, 색깔 화려하네요. 꽃 그림. 자, 그림분 세트고요. 11 곱하기 12.5, 11.5 곱하기 13. 자, 사이즈 크죠? 자, 종이컵 좀 비교를 해주시고요. 요 두 아이는 좀 사이즈가 크니까 65,000원이네요. 두 개 세트에 65,000원. 6만원 이상이 무료 배송입니다. 자, 4번 세트. 오, 이거 보석도 보이세요? 해바라기인데 보석도 있고요. 요거 장미인데 보석이 엄청 많이 박혀 있어요. 그쵸? 보석분도 비싼 거 아시죠? 이렇게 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장미도 엄청 많이 그려져 있네요. 이렇게 생긴 장미분이고요. 요거는 12 곱하기 10이고 12 곱하기 9.5. 자, 종이컵과 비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에 보석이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 자, 두 개 세트에 7만원입니다. 자, 여기는 요것도 해바라기인데, 아, 요 보석분 세트라고 써있네요. 아, 보석분 세트입니다. 보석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요것도 다 보석이에요. 요거 다, 요거.
안에 이런 또 다 보석이 박혀있는 해바라기 분입니다. 자, 입구는 12고요. 높이는 11, 입구는 11, 높이는 11.5. 좀 사이즈가 큰 분이고요. 요거는 두 개 세트에 65,000원입니다. 보석분 치고는 좀 싸네요. 이거는 보석분입니다. 자, 해바라기 그림에 이렇게 보석이 엄청 박혀있는 보석분이고요. 요건 단품입니다. 자, 입구는 10이고 높이는 10.5 해서 40,000원입니다. 7번도 보석분이에요. 자, 생화 그림에 이렇게 보석이 다 박혀있어요. 보석 보이시죠? 이것도 입구는 10.5, 높이는 11, 종이컵과 비교해 주시고요. 35,000원. 오, 보석분 치고 싸요. 자, 8번도 보석분이에요. 이거 하늘색 분에 꽃그림 정말 화려하죠. 옆에 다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화려한 분이에요. 이거는 입구는 12.5고요. 높이도 12.5. 근데 직사각형이네요. 여기 요 분은 단품이에요. 단품 45,000원입니다. 9번은 그림분 세트인데요. 오, 이 열매 그림하고 여기는 과일 딸기와 해바라기가 있는 그림, 굉장히 그림이 선명합니다. 검은 흑토 화분의 소파기 기법 화분이고요. 다 소파기 기법 화분입니다. 자, 입구는 11 또는 10.5, 입구는 11, 높이는 10.5 이렇게 해서 요 종이컵과 비교를 해주시고요. 자, 두 개 세트에 60,000원입니다. 자, 이제 재라믹스 공방에 또 이제 코사지분 있죠. 꽃 코사지 이렇게 붙여진 화분들이 좀 많아요. 그 코사지분들 좀 볼게요. 마찬가지 요거 소파기 기법으로 만든 화분이고요. 자, 입구는 11이고 높이는 9cm입니다. 자, 요거는 입구는 13.5, 여기 긴 쪽이 13.5고요. 높이는 8cm. 자, 요거 두 개 세트 50,000원입니다. 그래서 요거 종이컵과 높이도 비교해 주세요. 아, 정말 화려한 코사지 화분이네요. 이거 하나하나 만들어서 다 붙인 거잖아. 꽃나무, 꽃다발 같은 나무 화분이고요. 입구는 14.5고요. 높이는 11.5. 여기는 입구는 14, 높이는 11. 이렇게 해서 여기는 두 개 세트에 75,000원입니다. 그리고 화분 진짜 예쁘네요. 자, 종이컵과 높이도 비교해 보시고요. 넓이도 굉장히 14 정도 되니까 정말 큰 화분이고요. 자, 소파기 기법으로 만든 화분입니다. 자, 12번 코사지분입니다. 자, 이렇게 꽃 코사지가 있는 화분이고요. 밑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꽃 코사지. 참 요거는 무난한 색깔이네요. 바구니에서 꽃이 막 흩어져 나오는 모양이었네요. 바구니에서 꽃이 막 흩어져 나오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생긴 화분입니다. 자, 입구는 13이고 높이는 12.5고요. 입구 13, 높이는 12. 이렇게 조금 높이만 다를 뿐이고 입구는 13cm입니다.
자, 두 개 세트에 65,000원입니다. 자, 종이컵과 비교해주세요. 13번도 코사지분입니다. 자, 입구는 13이고 높이는 11이고요. 자, 요거는 입구는 13, 높이는 9.5. 자, 코사지분. 참, 이런 것도 하나하나 만들어서 붙이고 그러는 게 공정이 좀 오래 걸리겠죠? 이렇게 해서 이것도 두 개 세트에 65,000원이네요. 자, 재라믹스 공방은 60,000원 이상이 무료 배송입니다. 자, 65,000원이면 무료 배송이겠죠. 14번입니다. 코사지분이고요. 사이즈는 14.5, 입구가 14.5고 높이는 11.5, 좀 큰 화분입니다. 요거는 단품이에요. 자, 종이컵과 크기 비교해 주시고요. 40,000원입니다. 자, 15번 코사지분입니다. 입구가 18이면 굉장히 큰 분이네요. 18이고요. 높이는 11. 뺑 돌려서 지금 코사지 꽃 모양이 다 돼 있네요. 이렇게 해서 밑에도 보여주시고요. 네. 요거는 단품입니다. 단품. 그래서 요 코사지분은 50,000원입니다. 50,000원. 꽃 모양이 다 있죠. 앞에만 있는 게 아니고. 네. 내려주세요. 그래서 종이컵 비교해 주시면 됩니다. 이건 단품 50,000원입니다. 재라믹스 공방에도 대표적인 분이 우주분이죠. 이렇게 색깔 모양이 우주분. 자, 요게 좀 하얀 아이가 조금 가볍고요. 흑토가 들어간 아이가 조금 무게감은 좀 있어요. 요거는 11 곱하기 9고요. 요거 13.5 곱하기 10.5. 요거 두 개 세트에 75,000원입니다. 17번은 이제 우주분에다가 요 아이는 또 코사지까지 있네요. 오, 요거는 큰 아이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17번은 우주분 세트인데요. 요게 11 곱하기 11이고요. 요게 13 곱하기 12. 종이컵과 이렇게 비교해 주시면 요거 이렇게 해서 요거는 코사지까지 있네요. 요건 75,000원입니다. 두 개 세트. 초콜릿 색깔이에요. 초콜릿 색깔. 이것도 특이하죠. 75,000원입니다. 18번도 재라믹스 공방의 대표적인 우주분입니다. 우주분. 요거 12 곱하기 9 또는 11.5 곱하기 10, 12 곱하기, 이게 12 곱하기 9, 11.5 곱하기 10입니다. 자, 요거 이렇게 검은 것과 하얀색은 이게 흙 재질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이 조금씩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밑에 특히 요 분은 정말 물마름 정말 좋은 화분입니다. 자, 두 개 세트에 75,000원입니다. 19번 우주분 세트예요. 우주분 세트. 자, 색깔 너무 예쁘죠. 색깔이 너무 예쁜 우주분 세트 12 곱하기 8.5고요. 이건 13 곱하기 9.5 이렇게 해서 이건 두 개 세트에 70,000원입니다. 사이즈가 10cm를 한 중형분을 본다면 12 정도, 14, 12, 13 정도 되면 조금 중대형분에 속하는 아이들, 좀 사이즈 큰 아이들이에요. 아, 노란색 너무 이쁘네요. 노란색 우주분 세트인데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거는 입구는 11, 8, 그리고 높이는 8.5, 12, 높이는 9.5. 이렇게 해서 좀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 수제분이다 보니까 이 사이즈가 각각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같은 사이즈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모양도 이런 것도 다 제각각입니다. 제각각. 자, 요 두 아이는 두 개의 세트에 75,000원입니다. 종이컵 뭐 이런 거 들어갔어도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자, 우주분 세트 20번 75,000원입니다. 21번 우주분 세트예요. 자, 검정 특히 예쁘죠. 요런 무늬들이 굉장히 돋보이는 아이. 요거는 청색 계통이고요. 갈대 무늬 같은 것도 있네요. 여기다 햇빛을 가리네. 이렇게 봐야 되겠다. 갈대 무늬 같은 것도 있는 분이고요. 사이즈는 입구는 14고요. 높이는 9.5, 입구는 14, 높이는 10. 입구가 14면은 굉장히 뭐 창 심어도 될 정도의, 웬만한 크게 창 심어도 될 정도의 화분입니다. 자, 그래서 두 개 세트에 80,000원입니다. 22번 우주분 세트예요. 이제 청색 계통의 화분이고요. 이렇게. 자, 입구는 12, 높이는 11, 여기는 입구는 12, 높이는 10cm이고요. 자, 밑에도 이렇게 봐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 물구멍 진짜 시원시원하죠? 자, 이렇게.
물이 안 빠질래? 안 빠질 수가 없어.
<laughs> 맞아요. 자, 요거 두 개 세트에 80,000원입니다. 자, 23번 우주분 세트고요. 사이즈는 좀 국방색 같은 그런 색깔이고, 요거는 조금 흘러내리는 문양이네요. 사이즈가 좀 굉장히 큰 아이들이에요. 얘네들은요. 사이즈가 굉장히 큰 아이들인데, 이건 12.5 곱하기 12.5고요. 여기는 14 곱하기 10. 아이들 뭐, 큰 아이들 겉들이 심을 수 있는 사이즈의 입구가 14입니다. 자, 요 아이들 조금 크다 보니 좀 가격이 좀 있네요. 두 개 세트에 90,000원입니다. 24번도 우주분 세트인데요. 자, 흰 바탕에 여러 가지 색깔이 있고, 여기는 특별히 또 이렇게 꽃도장이 다 많이 이렇게 찍혀져 있는 화분입니다. 자, 약간의 롱분을 하고 있고요. 자, 입구는 12 곱하기 12 또는 12.5 곱하기 13 정도 되는 화분입니다. 자, 요 아이도 좀 크기가 좀 있다 보니 요것도 두 개 세트에 80,000원입니다. 사실 이렇게 수제 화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크기면 7, 8만원도 하지 하나에, 그죠? 그렇게 한번 일단은 재라믹스 화분들을 많이 한 번 정도는 사서 한번 써보십시오. 한번 써보시고 비교도 해보시고, 조금 약간의 비슷하다고 하시더라도 이 아이들이 뭐 물마름 이런 거 굉장히 좋은 화분이니까 한번 써보시는 것도 권장해드려요. 25번은 우주분 세트인데 색깔도 되게 중후하죠. 모양도 이렇게 다 필살무늬, 여기도 꽃 도장 같은 거. 요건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자, 밑에도 볼까요?
자, 우주분 세트예요. 이것도 우주분 12.5 곱하기 10이고요. 13 곱하기 12.5 이렇게 해서 굉장히 좀 큰 화분입니다. 근데 두 개 세트에 90,000원이에요. 자, 26번도 우주분 세트인데 이 아이도 사이즈가 좀 많이 크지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재라믹스, 이 도장은 요 밑에 찍혀 있어요. 재라믹스 공방. 자, 입구는 13이고 높이는 12고요. 요거는 14 곱하기 높이는 13입니다. 종이컵과 비교해도 자, 크게 많이 차이 나죠. 자, 요거는 두 개 세트에 10만원입니다. 사이즈가 좀 많이 큰 아이들이에요. 자, 27번 우주분 세트입니다. 색깔 정말 예쁘죠. 노란색과 연두색 계통에, 자, 좀 큰 화분이에요. 입구는 10이고 높이는 13.5, 13.5 곱하기 14, 12에서 13 정도의 입구를 하고 있고요. 높이도 13이나 14 정도의 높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직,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 세트에 10만원입니다. 자, 종이컵과 비교를 해주세요. 자, 우주분 세트고요. 이것도 앞에 했던 아이와 사이즈 비슷한데요. 12 곱하기 13, 14.5 곱하기 14. 자, 입구는 12, 14 정도 되고요. 높이도 13, 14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자, 색깔별로 참 이렇게 세트 잘 만들어 주셨네요. 취향에 맞게 이 아이는 좀 크기가 크다 보니 이 아이도 두 개 세트 10만원입니다. 자, 29번은 단품입니다. 코사지분이고요. 자, 꽃 그림 이렇게 되어 있는 코사지분입니다. 자, 입구는 13이고 높이도 13입니다. 이건 단품입니다. 45,000원이에요. 자, 30번입니다. 이 코사지분 세트입니다. 색깔이 오. 자, 이것도 이렇게. 그래서 코사지분 세트인데 너무 화려한 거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분을 써보시는 것도 괜찮겠죠. 자, 13 곱하기 11.5, 그 다음에 13 곱하기 13. 자, 종이컵하고 비교를 해주시면 이렇게 사이즈 많이 크죠? 요거 두 개, 코사지분 두 개 세트에 80,000원입니다. 자, 31번은 보석분이에요. 자, 보석이 굉장히 많이 박혀 있어요. 꽃그림에다가 보석까지. 자, 반짝반짝하죠? 자, 입구는 11.3이고요. 높이는 12.5고요. 요거 아이는 단품입니다. 35,000원이에요. 그래서 종이컵과 사이즈도 비교해주세요. 32번, 어우, 정열적인 빨간 꽃 화분이네요. 너무 멋있네요. 자, 입구는 13이고 높이는 11.5고요. 여기도 입구는 14.5, 높이는 12.5. 사이즈 좀 많이 큰 화분이고요. 이 두 개 세트에 75,000원입니다. 예쁘죠, 이거? 안 예뻐요? <laughs> 대답을 하네요. <laughs> 이렇게 재라믹스 공방 화분입니다. 자, 두 개 세트에 75,000원입니다. 13번 보석분입니다. 그림분에 보석까지 있는 보석분입니다. 하늘색 바탕에, 자, 정말 화사한 분이네요. 자, 입구는 11.5고요. 높이는 14. 요거는 단품 45,000원입니다. 자, 우리 재라믹스 공방은 6만원 이상이 택배비가 무료고요. 6만원 이하는 택배비가 따로 부과됩니다. 자, 뭐 6만원이 안 넘으면 좀 하나 더 사서 택배비를 또 줄이는 것도 현명하겠죠. 자, 요 화분은 요거 다리에 흑트임이 좀 있어서 돌가루로 좀 보정을 하신 부분이라고 하십니다. 다리가 떨어졌다거나 그랬던 화분은 아니라고 하시네요. 네네. 그래서 제가 지금 물어봤어요. 조금 이상해서. 그래서 요거는 단품 45,000원입니다.